얼티밋 오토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에서 출시되거나 출시 예정인 최신 자동차 트렌드와 혁신적인 차량 정보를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자동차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밴 신형 모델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용성과 강인함 그리고 최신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상업용과 패밀리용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밴은 기존 무쏘의 강력한 이미지와 신뢰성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먼저 살펴보면 더욱 각지고 당당한 전면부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대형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밴 모델답게 넓은 차체와 안정감 있는 비율은 실용성을 극대화하면서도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 라인은 단순하면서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적재 공간을 고려한 설계로 비즈니스 사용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고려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넓게 열리는 테일게이트와 견고한 범퍼 디자인은 화물 적재와 하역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최신 안전 규정을 반영한 리어 램프와 반사판 배치는 야간 주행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무쏘 밴은 단순한 상업용 차량을 넘어 세련된 라이프스타일 밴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디자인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 무쏘 밴의 가장 큰 장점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넓고 평평하게 설계된 적재 공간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물류 운송, 소규모 사업 캠핑이나 레저 활동까지 폭넓게 대응합니다. 실내 마감은 이전 세대 대비 한층 개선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시트와 직관적인 대시보드 구성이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중심으로 배치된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차량다운 스마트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연결성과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과 음성 인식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유에스비 포트가 곳곳에 배치되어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밴 모델이지만 승용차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한다는 점이 이 차량의 큰 매력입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도 KGM 무쏘 밴은 신뢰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새롭게 개선된 엔진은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여 무거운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저회전 영역에서의 강력한 토크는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비 효율 또한 개선되어 장거리 운행이 잦은 사용자들에게 경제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주행 성능은 단순히 힘만 좋은 차량이 아닌 안정성과 승차감까지 고려한 세팅이 특징입니다. 서스펜션은 적재량에 따라 안정적으로 반응하도록 튜닝되어 있으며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이로 인해 빈 차 상태에서도 과도하게 튀지 않고 적재 시에도 균형 잡힌 주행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운전이 필요한 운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할 부분입니다. 안전 사양 역시 이천이십육 KGM 무쏘밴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사고 예방과 운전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승용 에스유브이에 준하는 안전 사양을 갖춘 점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 차량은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 물류업계 종사자뿐만 아니라 넓은 공간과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캠핑이나 차박 같은 레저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충분한 공간 활용성과 내구성을 제공하여 다목적 차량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밴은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도구를 넘어 일과 삶을 함께하는 파트너로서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밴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하면서도 최신 트렌드를 놓치지 않은 균형 잡힌 구성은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실제 출시 이후 가격과 트림 구성에 따라 더욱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며 KGM 브랜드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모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자세한 리뷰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얼티밋 오토 리뷰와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